오케이, let's go. 이거 팀전 그냥 자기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랑 팀 먹게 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턴도 수월하자.
음.
너, 나, 너, 나 하면서.
그러면 리모컨을 못 쓰겠네요.
리모컨? 아, 그건 또 그러네.
그냥 자기 오른편에 있는 사람 팀으로 할까요?
그거는 오른편?
네.
오케이. 오른편.
오.
근데 자기 오른편에 있는 사람이면은 다 서로 서로 팀인 거잖아, 그냥.
아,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일단은 건너편에 있는 사람으로 하죠. <laughs>
1라 건너편, 2라 오른쪽, 3라 왼쪽?
근데 그 뭐냐 그 좌우 하면은 저거 돼 가지고
그 1등, 2등
그래.
나는 내 오른쪽 사람이 팀이고
오른편 하죠.
그럼
내 오른쪽 사람은 그 오른쪽 사람이 팀이고 그러잖아.
아, 그러네.
그 지금 피가 3333인데
건너.
그럼 위로님이랑 제가
그거 돼서
그래, 그러면
팀인 거예요, 지금 일단은.
아, 건너로 팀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서로 앞에 사람 건너로 팀해 그냥 쭉.
오케이, 건너.
건너서 오케이.
그쵸?
행운의 여보세요.
행운의 여보세요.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생방송 톡톡보. 아, 묵음 처리. 아니, 이걸 탄이 세 개인데 전화를 돌리고 돋보기를 왔다?
그거
이럴 수가.
야, 근데 첫 라운드부터 피가 3개라니. 어.
아, 무조건이잖아 이거.
근데 나 방금 탄 뭐뭐였는지 못 봤어.
아, 이거 무조건 실타이잖아. 씨.
아, 왜?
<laughs> 아, 왜냐면 캉캉님보다는 너가 위험하니까.
화영아,
<laughs>
화영아,
어?
공실실이라서. 그,
아, 그 실탄 두 발이었어?
어. 그래서 내가 복수를 좀 해줄게.
아, 그려.
우리 화영이를 쏴!
<laughs>
이야. 돋보기. 돋보기 처음 먹는다.
아니, 리모컨 개배드 진짜. 아, 씨.
<laughs> 리모컨이 이제 쓸모가 없어졌어요.
리모컨 이거 어쩌자는 거야. 아, 근데 무인도랑 있으면 쓸모 있음. 무인도 쓰고 그 리모컨 돌리면은 바로 우리 팀 넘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정답입니다.
아, 근데 리모컨이 저 손에 있네.
일단은
얕됐다. 저 사람은 뭐 리모컨의 신임? 아니, 고래님.
아니 근데 이게 고래가 날 쏘면은 나 그냥 죽는 거란 말이야.
음.
이게 똑같은 사람 두 번 노리기 금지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
너무 몰아서 네, 피가 세 칸밖에 없어서.
근데 그러면 근데 나 갇힌 거 같아, 화영아. <laughs> 나 갇혔어.
<laughs> 아, 근데 지금 잠깐만요. 이거
너가 쏘지 않아도, 아니, 그 고래상에 안 써도.
아, 제가 이거 모드가 좀, 아, 이거 괜히 생맥 모드로 했나? 이거 잠깐만요. <laughs>
네.
일단 한번 쏘볼까?
아, 일단 화영이 말고 나 쏘세요. 나 쏘세요.
이게 그러면은 룰을 그렇게 해야겠다.
이 점사잖아, 점사.
마지막 팀전은 이제 마지막 그거 했던 마지막 쐈던 사람한테 못 쏘게.
오케이. 자, 미로님 그럼 이제 <laughs> 그럼 미로님 이제
네.
근데 그게
저 사람 아드레날린 있어.
그게 뭐
그 룰을 그렇게 근데 이렇게 적용하면은 나는 화영님을 쏠 수밖에 없긴 해.
그쵸? 그게 가장 좋죠.
튕겨도 방법이 있긴 해. <laughs>
저 그거 노리고 지금 이 작업한 건데요, 지금. <laughs> 그거 노리고 이 작업한 건데요, 뭐 리모컨이랑 이것저것.
이런 고인물 자식들, 이거 피가 7칸이었어야 됐어.
아 근데 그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한 번만 봐줘.
팀전 너무 너무 어렵다.
아.
그래, 한 턴 봐줄게.
고마워.
아유 씨.
<laughs> 팀전은 안 되네.
화영아, 내 담배를 독거해 좀.
아유 언니 담배를 굳이 독거를 왜 해.
아, 그런가? 나도
여기 거가
아.
맞았구나.
있는데.
아, 그건 또 그렇네. 독거 메타. 이거 위로상이 안 받았잖아. 그러면 바로 저기 저 고래쌤이 나 점사 시키고 게임 끝남.
<laughs>
아, 이거 피가 3칸이라 어쩔 수 없었어 이거는.
오, 공포탄이었나 보네.
그죠?
우리도 한번 봐주는 게 낫겠다. 빵이야.
이야. 이야. 내가 훔치는 게 없네. 이야.
대신에 컨버터가 있죠.
아니면 저거 뭐냐 탄 다 빼버리는 수도 있고.
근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어서. 어, 뭐야?
어?
어, 뭐지?
응?
하얀색인 걸 확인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생맥 모드라서 바뀐 거 아니에요?
아니 그 하얀색이 실탄이고 검은색이 그 불발탄인데, 어? 왜 검은색으로 바뀌었지? 하얀색인 거 확인했는데?
이거 무슨 탄인지 아니?
어? 뭐지?
몰라? 모르면 봐.
뭐지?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어이, 잠깐만. 왜 이거 바꿔보니까 더 이상하지? 아유, 망했다. <laughs>
아유.
나 죽었다.
아, 가겠구만.
아이고.
자, 보내라.
아. <laughs>
오케이. 다음부터는 이런 거 없기. 그냥
아. 그냥 개인전 하면 안 돼? <laughs>
그냥 개인전으로요?
개인전? 개인전? 그래. 이거 피 3칸인 거 너무 에바다.
어.
근데 개인전 3번 해가지고 퍼블 3번 나가는 건 좀 그런데.
이번 퍼블은 제가 당했는데요.
아, 그렇긴 하죠. 그 팀전 해가지고 <laughs> 퍼블을 그렇게 사라는 건데.
<laughs>
팀전에서 퍼버린 게 존나 웃기네.
팀전에서 퍼블을 당해놔도.
지금 실탄 3발인 거죠?
네.
어.
그죠? 그 하얀색이 실탄 맞는데 이상하다.
실탄 공탄 한.
생명 모드 빼는 게 더 낫지 않겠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약간 재밌어.
그냥 뭐 답이 없다. 아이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끝났잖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와, 이번 판에서
피 한 칸.
이번 라운드 빨리 끝내자.
만회가 가능한가?
하지만 톱을 써가지고 뭔가를 해가지고 하면.
아드레날린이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른다.
근데 지금 피 회복할 만한 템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탄이라도 더 빼야죠 뭐.
실탄 빠졌다.
에이씨.
근데 이거 시점 어떻게 바꾸는 게?
이거 우클릭 누르면서 꾹 누르면서 하면 돼요.
꾹 누르고 있으면은 막 위로 올라가는.
야.
그러니까 그 우클릭 꾹 누르면서 화면 그 마우스 움직이면은 바뀌어요, 시점.
음.
잠깐만.
아, 나 컨트롤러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안 됐던 거구나.
아.
아하.
아영아, 우리 판 갈자.
어?
어.
그래.
이미 우리가 이겼잖아.
그래.
야수! 엥?
어.
오. 이걸 성공하시네.
아.
아이고야.
이제 그냥 개인전 하죠, 저희.
어?
팀전 저거 3피 나오면 그런 것 같아요.
인정하죠. 이거 팀전 예. 애초에 2 대 2 인 2가 뭔가 좀 그래.
어. 그런가? 아 이게 피가 한 10 정도, 아니, 피가 한 6 정도 됐으면은 할만할 텐데 이게 3?
많았었으면은. 그니까.
이런 젠장. 바로 4 주네. 네 이놈!
예 타여도.
누구부터임?
뭐야.
응? 아, 템 안 꺼내셨구나 아직.
음흠.
오, 실탄 4발.
오.
좀 세다.
아, 이거를
아항. 끝.
모르겠다. 일단 한번 해봐.
으흠.
어?
아니, 그 한 발을 왜 저한테.
네?
템이 가장 위협적인 거 아님?
이야.
음.
흠.
왜냐면은 재미를 들고 있잖아요.
이거 실탄일 가능성 높은데.
제머인가 재미인가?
재미요?
제목.
제머. 아.
재미가 도구일 리가 없잖아.
아.
재미있으니까 재미라.
야, 이거 제모 쓰기도 전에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고래님 대체 뭘 했길래 자꾸 사람들이 님을 죽임?
아니 잠깐만, 이건 너무, 너무 억울한데?
이거 이지매 아니야 이거?
이야, 이렇게까지 팬다고?
오케이, 나 고래님 이번 안 쏠게.
실탄 두 발 빠진 건가?
음.
야, 이걸 죽이네.
<laughs>
진짜예요? 아 너무 무서워.
이야,
네, 5대 5야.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laughs>
아 이제 고래님 완전 그만 죽여야겠. 아!
님이 고래님이 죽였잖아.
아니 이게 10이네.
님이 죽여놓고
님이 피 3칸을 줄였는데요? 4칸 중에?
님이 고래님 죽였잖아.
<laughs> 뭔
<laughs> 원래 피해자는 기억을 못한다고. 네.
<laughs> 가해자는 기억을 못해?
기억하고 있는데.
<laughs>
43.
자기가 죽여놓고 이제 고래님 그만 죽이자 진짜예요? 너무 무서워 이런. <laughs>
그만 죽이자가 아니라 그만 죽여야겠다. 내가 생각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한 거지.
아 그런 거야? 이제 다음 라운드에는 진짜 고래님 안 죽이는 거지?
물론이지.
우리 오늘 고래님 많이 죽였다고 다음에 고래님이 우리랑 안 놀아주면 어떡해?
뭐야?
어! 사라졌어.
혹시 정전 나셨나?
그런가? 화영아 너는 괜찮아?
난 괜찮아.
유료상 괜찮아?
설마 저러다가 이제 나가지면 저러다가 나가지면 진짜 터진 거예요.
어, 진짜로?
컴퓨터.
안 돼. 아니
어?
이럴 수가. 나 뭐 그 칼도 없고 그냥.
담배 있잖아요. 그래도. <laughs> 그래도 담배는 있어요.
홀리 쉣.
담배나 피자.
오셨군요. 그 훔치는 것도 있잖아요, 어차피.
나 발로 나를 죽였는데.
그래?
음? 아, 발로 혹시
아 발로
발로 나를
혹시
전원 버튼.
혹시
죽였어.
코드 건드렸어?
멀티탭을. <laughs>
아이고.
<laughs>
유감입니다.
아니 발로 나를 죽여. 어.
이거
전화기 써야죠 뭐 어쩌겠어요. 뭐야, 전화기 안 쓰시네.
저거 그거 되나 보다.
응 나죠? <laughs>
한 판 할 때마다 그 갱신이 되나 보다.
에이.
아 그러면은 지금 이건데.
유감. 이거 라운드 하고 위로상 다시 픽업해야 돼 우리.
어.
너가 죽을래 내가 죽을까? 아!
아.
알았다.
그만 죄책감에 그만 이제 혼자서 죽어버렸어.
<laughs> 호호! 나를 쏘고 가라.
자, 방 다시 팝시다.
아, 방장이라서 죽었다.
어휴.
<laughs>
<laughs>
<laughs> 아, 돈 맛있다. <laughs>
넌 맛있죠?
돈 맛있짱.
자, 로비 아이디 또 들어갑니다.
<laughs>
천천히 하세요.
저쪽은 화나서 빡종했는데?
그게 아니라 아니 그 뭐지?
<laughs>
저 방 주소 <laughs> 복붙하려고 가져갔는데 튕겨가지고. 잠깐만요. 됐다.
으흠.
휴, 갑시다.